인스펙터 김옥진입니다. 자, 롱가드 카운터 콤보 3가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동욱회원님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말씀 없으시네요. 자, 1번은 이 왼손이 롱가드 스타일로 나오거나 잽이 나왔을 때 이 정면으로 들어가서 치기보다는 약간 오른쪽으로 빠져주실 거예요. 그래서 거리를 유지를 하시고 약간 대각선 사선으로 들어가면서 body hook을 닫힌 곳에다가 주시고 <laughs> 어퍼컷 body hook low kick. 좀 더 세게 때려보면 안 되겠죠? 그래서 숙이면서 body body low kick. 원래 턱에 들어가야 되는데 어퍼를 치실 때 숙여서 치시는 게 중요해요. 서서 치지 말고 숙여야 됩니다. 그래서 body body upper body low kick. 그래서 한 번 더 bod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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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per body low kick 하시면 되고, 2번은 오버핸드 하셨던 거 이어서 하시면 돼요. 들어가 옆으로 빠져서 여기서 삼각형으로 가요. 삼각형, 여기 삼각형, 이렇게 이렇게 오버핸드 주고 그다음에 body 주고 low kick. 네. 여기서 삼각형으로 직선이 아니라 하나, 둘, 셋, 넷, 땅 들어가주세요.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들어갔다가 오버핸드 body low kick. 자, 마지막으로 3번은 슬립으로 들어가실 겁니다. 3번 슬립으로 쓱 들어가서 어퍼 body low kick. 진짜. 여기서 쓱 들어가서 upper body low kick. 자, 마지막으로 쓱 들어가서 앞발부터 쓱, 그다음에 upper body low kick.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좋습니다.